들은 설교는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 이분 간증은 지금도 기억이 나서 내가 지금 하고 있어요. 그건 왜냐? 그분이 그렇게 무식하고 밑바닥 인생을 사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난 다음 얼마나 감동해서 변화됐던지, 마음이 변화됐다는 말을 표현을 못하니까 손이 보들보들하고 발이 보들보들하고 몸이 다 보들보들 안 한 기요. 그래서 나는 그때 그 말을 듣고 내 속으로 얼마나 웃었습니다. 어리니까 그 사람이 하도 무식하고 바보같이 보였어요. 저런 인생이 있기 때문에 누가 예수를 믿겠노? 저게 무슨 간증이라고 간증을 하냐? 창피하기 짝이 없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목회를 하면서 내가 정말 주님의 은혜를 받으니까 손이 보들보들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니까 손이 보들보들 나긋나긋 나긋나긋, 몸도 나긋나긋 나긋나긋, 그와 함께 마음도 보들보들 나긋나긋. 은혜 받으면 모든 것이 부드러워지고 나긋나긋해져요.